6월 17일 오늘 수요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또 우리 주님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그 말씀 가운데 오늘도 살아갈 때 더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줄 줄 믿습니다. 하늘의 신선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시원함을 느끼는, 그래서 그 가운데 오늘 하루도 살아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자, 하나님이 변함이 없는 것처럼 그를 향한 우리의 신앙 또한 한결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6장은 그 당시 총리와 지방장관들은 다니엘을 엄해하기 위하여 30일 동안 왕 외에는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도 구하지 못하게 하는 금령을 만들어서 왕의 재가를 받아 이미 공포한 상태였습니다. 다니엘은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집으로 돌아가서 윗방으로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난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는 그의 그러한 행위를 다른 사람, 특히 자신을 엄해하는 자들이 볼 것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하루 세 번, 그것도 창문을 열고 열어둔 채로 하나님께 기도한 일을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자기가 지키려는 신앙을 인하여 아무리 큰 위기가 찾아온다 하더라도 또는 찾아오는 것을 알고도 뭐한다? 그처럼 자신의 신앙의 자세를 유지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이러한 모습은 단지 본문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앞부분에 보면 다니엘은 그의 세 친구들과 더불어 바빌론 왕의 포로로 잡혀왔을 때 대략 약 15세로 이야기를 합니다만 그 어린 나이에도 하나님께 대하여 그때 다니엘은 뜻을 정해서 바빌론 왕의 진묘와 포도주로 자신들을 더럽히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그 역시도 사실은 왕명을 거절한 것으로 크나큰 위기를 자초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뜻을 정한 대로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지켜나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전히 변함이 없었습니다. 오늘 6장 아니라 3장에 보면은 다니엘의 친구들이 겪은 우리의 신앙의 유명한 일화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평소보다 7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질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우상에게 절하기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6장에서도 보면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질 줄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신앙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성경학자들이 본문 이 6장의 사건이 있을 때 다니엘의 나이를 보통 80세가 조금 넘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대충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 아까 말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정할 때가 15세 정도 됐다고 봅니다. 결국은 65년의 세월이 흐르고 주변 형편도 다양하게 변해됐지만은 그러한 아무리 많은 변화 속에서도 그 65년 동안 인생에 얼마나 많은 풍파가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자기 조국도 아니고 이방 나라에 그것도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인데, 그런데도 다니엘은 하나님께 대한 신앙만은 65년 동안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15세 때 처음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참 저도 진행 중입니다만 제가 80세가 되었을 때에 과연 다니엘처럼 내 신앙이 한결같았다라고 고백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의 신앙이 바로 이와 같아야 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만은 단 한 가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즉 우리들의 신앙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아야 됩니다. 신앙은 세월이나 상황의 변동에 따라 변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신앙은 근본적으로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영원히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변치 않습니다. 그것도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기 때문에, 즉 하나님이 영원히 변치 않기 때문에 우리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이 신앙의 가장 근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언제나 동일하심이 한결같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참으로 신뢰한다면 마땅히 우리의 신앙 또한 한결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결코 세월의 흐름이나 아무리 우리에게 불리한 상황에 그런 변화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까지 변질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 다시 말씀드리면 신앙이란 절대로 한결같아야 됩니다. 한결같이 진실하고 한결같이 의연하며 한결같이 아름답고 굳건한 것이어야 됩니다. 결코 타협할 수도 변할 수도 변질될 수도 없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물론 이 말은 신앙이 구태의연하거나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으라는 얘기는 아닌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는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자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한결같은 자세로 참된 믿음을 소유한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주님과 한 몸을 입은 천국 백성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처럼 한결같은 신앙을 유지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한결같은 그 신앙을 통로로 삼아 날마다 새로운 삶, 매일매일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매일 매 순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받으려고 그러면, 축복을 받으려고 그러면은 오늘 다니엘처럼 우리의 신앙도 매일 매 순간 어떠한 상황이 올지라도 변하지 않는 그 굳건한 믿음을 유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굳건한 믿음, 변치 않는 믿음을 통로로 삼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은혜 베푸시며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또 삼으시고 축복의 삶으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아무리 불리한 상황이 벌어질지라도 하나님께 대한 여러분의 신앙이 변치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의지하는 주님과 한 몸을 이루어가는, 대화하며 교제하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다니엘이 무려 65년 동안 처음 정한 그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뜻을 끝까지 변치 않고 그 신앙을 유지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끝까지 다니엘을 붙들어 주셨고, 또 다니엘의 삶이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왔을지라도 변함없는 그 신앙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신앙을 사용하셔서 다니엘을 끝까지 붙들어 주셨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셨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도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 상황에도 변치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 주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더운 날씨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셔서 주님이 기뻐하고 주님이 인도하는 귀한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